먼저 저희가 그동안 제시했던 오천만 원 서비스의 기준이 너무 이상적인 기대에 맞춰져 있었던 점, 현실 기준과는 다소 거리가 있었던 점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고 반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천만 원 프리미엄 국제결혼 패키지를 과감하게 폐기하겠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슬림하게 재설계해서 조정하기로 했고요. 지금까지 맞선 투어 예약해 주신 분들한테 따로 저희가 사과의 말씀 드리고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소개팅 여행, 약혼식, 신부댁 방문, 약식 신혼여행, 서류 진행, 사후 서비스, 결혼에 반드시 필요한 기본 서비스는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신부사관학교 생도들로만 주선되고 외부 인원의 소개는 전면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큰 교훈을 느꼈습니다. 신랑분, 신부분 너무 실망했고요. 뭐 신부한테는 기대하지도 않았고 어느 업체도 허용할 수 없는 번따를 하셨죠. 번따를. 번따를 하고 그냥 계약을 안 하고 돌아가셨어요. 이거는 뭐 저한테 무슨 핑계를 대시건 말이 안 되잖아요. 업체분들도 이건 아실 거 아니에요. 첫 경험이 이런 경험이어서 저희도 상당히 당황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칠십칠 년생 이상자들은 받지 않도록 하고 신부사관학교 생도가 아닌 분들은 저희가 과감하게 소개팅에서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의 교육 수준이랑 태도, 가치관까지 저희가 직접 확인하고 검증 후에 검증된 인원만 소개를 하기 때문에 더욱 신뢰 있는 만남이 가능합니다. 어차피 저희는 교육 후에 만남이 되니까 선교육 후 소개팅이 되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 시스템에 대해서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중간에 옵션 부분이 다 빠지는 거라서요. 추가적인 기존 서비스는 유지를 하고 그거를 옵션으로 돌리기로 했습니다. 그거 옵션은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요. 불필요한 비료, 비용 없이 효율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백 시간 교육도 동일하게 유지되고요. 교수님, 박사님, 발레리나, 치과의사, 경찰, 전문성과 진정성 있는 교육진들은 그대로 현지에 파견될 예정입니다. 오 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오니까요. 돌아가면서 오기 때문에 이제 한 달에 그 정신교육 시간이 줄어들죠. 저희가 백 시간을 월 여섯 시간씩 오 개월 삼십 시간, 그리고 이제 특별교육 시간 이십 시간에서 오십 시간으로 저희가 바꾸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싸다고 하시는데 오 개월 동안 신부들의 생활비랑 기본으로 포함이 되잖아요. 교육기간 중 금전 요구할 수 없고 수령은 철저하게 금지돼 있고 신랑분들도 안 된다고 퇴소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불필요한 요구나 금전 부담이 없으면은 신부가 올바르게 준비할 수도 있고 신랑들도 편안하게 결혼 생활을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저희는 비싸다고 판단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좀 내용 체크 좀 해주셨으면 말해요. 단순한 가격만이 아니라 투명함이랑 책임감, 그리고 진짜 행복을 위한, 결혼을 위한 구조를 우리가 담은 거거든요. 본계약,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명확한 단계를 거쳐가지고 혼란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느낀 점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팅 투어를 이제 저희 신부 사관학교 생도들이 아닌 분들로 구성을 하다 보니까 좀 다소 혼선이 있었습니다. 좋은 경험했고요. 좋은 교훈 얻었고 저희도 현실적으로 살아야죠. 저희가 원래 삼천만 원은 오천만 원이 성공하고 난 후에 출시하려고 했던 상품인데 이거를 먼저 출시하는 거고요. 저희는 고객님들의 결혼이 진심으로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절 믿고 오월에 소개팅 투어 오시는 고객님들께는 개별적으로 사과드리고 제가 다른 베네핏을 드리도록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